할렐루야. 오늘의 설교 제목은 아름다운 인생, 이렇게 <clears throat> 우리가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인생길을 예수님께서 이제 비유하실 때에 첫날에는 고난을 받고 그 다음에 죽임을 당하는 것을 이제 비유하시고, 그 다음에 삼 일에는 살아나야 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그 다음에 죽임을 당하고, 첫날에는 고난을 받고 또 두 번째 날은 죽음 속에 있고 세 번째 날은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인생은 어, 애굽 생활에 비유하는데 그것을 쇠풀무에서 인생을 겪어야 된다. 이렇게 예레미야서 십일 장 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조상들을 쇠풀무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셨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애굽에서 구원하시던 날에 너희는 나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좇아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그러나 이 애굽 생활이 쇠풀무라는 것은 불시험을 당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압박과 서름에서 신음하는 고통을 하고 어, 기도했을 때 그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어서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쇠풀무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셨더라. 그래서 우리 인생길은 첫날에는 고난이 많이 우리들에게 주어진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이라는 것이 이제 성경에서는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우리에게 주신다 그러시는데, 자연인으로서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냥 내가 좋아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이 세상을 살면 아름답게 될 줄, 될 줄 알고 가다가 나중에는 많은 시험에 부딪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첫날에는 고난을 받으시는 인생의 삶을 비유하십니다. 그 다음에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베드로가 예수님한테 그렇게 고난을 당하지 마시고 죽지 않기를 간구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 사단아 물러가라 그러셨어요. 그 사단이라는 그 정의 속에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우리 인생의 고난은 어, 죄 때문에 오는 것입니다. 내 자신의 죄뿐만 아니라 우리 조상 대대로 지은 죄 때문에 오는데, 죄는 고통을 가져오고, 예, 고통은 또 다른 고통을 갖다 주고, 이래서 그 고통에서 해방받을 때에 우리는 인생을 올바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데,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면 하나님과 원수되는 사단에 속한다는 것입니다. 사단은 몸은 죽여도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하늘의 권세가 없습니다. 육신을 죽일 수는 있지만은 영혼을 죽일 수는 없는 것이 사단이고, 그 사단은 사람을 괴롭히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하기 때문에 사단의 손에 있을 때는 결단코 인생이 아름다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십자가를 허락하시는데, 그 십자가는 <clears throat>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나무에 달린 자만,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느니라.
우리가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육신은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요. 요한복음 삼 장 육 절입니다. 육의 몸을 벗어야 영의 몸으로 주님을 바라볼 수가 있고 주님을 만날 수가 있고 주님한테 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라도 십자가에서 모든 고난을 다 짊어지시고 죽음을 체험해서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성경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을 우리 예수님에게 비합니다. 예수님, 아름다운 예수님을 바라보면 아름다운 인생이 될 것이고, 죽이는 사탄을 바라보면 죽이는 사탄의 에, 앞잡이가 될 것입니다. 인생을 아름답게 살려고 그러면 아름다운 예수님을 쫓아서 아름다운 길을 갈 때에 아름다운 인생을 우리가 에, 걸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한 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런데 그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느냐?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그랬습니다. 여기에 십자가의 공로가 있습니다. 십자가는 우리 옛사람을 죽이고 새 사람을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십자가에 달릴 때에는 환난과 고생이 심해가지고 불시험을 당해서 내가 죽는 것 같지만 내가 죽는 것만큼 예수 안에 들어오면 예수의 새 생명이 나를 다스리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십자가를 지고 갈 때에 저와 여러분들은 심히 연약해서 죽을 것 같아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인간의 고통을 다 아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러 성령님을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로메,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느니라. 인생의 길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가셨기 때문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아니하면 인생이 아름다워질 수가 없는데 그 죄 문제를 예수님에게 전가를 시켜야 됩니다. 예수님은 어떠한 죄라도 용서하시는 분이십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 또 하나님한테 저희들의 하는 짓을 알지 못하니 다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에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저 자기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자연인은 자연인 그대로 하나님을 알 수가 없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자연인을 벗는다는 것은 십자가를 지고 내가 날마다 날마다 부서진다는 것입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린 것만큼 새 사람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는 삶, 아름다운 마음의 평화를 누릴 수가 있는 것이 천국의 생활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성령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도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님도 하나님 우편에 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 그러셨습니다. 인생들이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 앞에 가는 것이 심히 어렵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때로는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이신다 그랬습니다. 이사야서 삼십 장 이십 절입니다. 때때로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진멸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하늘나라의 기쁨을 맛보는 새 사람을 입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계시고 성령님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성령님도 간구하시고 예수님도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실 때에 우리는 고통도 없고 사망도 없고 질병도 없고 가난과 저주도 없는 천국의 생활을 이 땅에서 맛볼 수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이 세상에서 천국의 생활이요, 인생을 아름답게 사는 방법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 <clears throat> 사람의 일만 생각하면 사단에게 속하게 돼서 하나님 앞에 버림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름다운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한 예수를 바라보고 우리가 이 세상에 어렵더라도 주님을 신뢰하고 믿고 따라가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생을 아름답게 새 사람으로 빚어서 천국에 속할 수 있는 아름다운 인생으로 빚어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미리미리 환난에 대비하고 또 미리미리 고생에 물을 먹지 않으려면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고 성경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으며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랬습니다. 형통한다는 것은 술술 잘 풀린다는 말씀입니다. 인생이 아름답게 펼쳐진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안 될 것도 되고 죽을 자도 살아나고 또 가난한 자도 부하게 하시고 또 새로운 창조의 역사를 일으키시기 때문에 우리 앞에 아름다운 인생이 펼쳐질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붙들면 팬데믹도 물러가고 사망의 세력도 물러가고 어두움 세력도 물러가서 저와 여러분 앞에 장애물이 되는 모든 것이 물러갈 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인생의 길에 십자가를 묵묵히 지고 주님을 따라가면 예수님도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잘 참고 십자가를 지고 가면 예수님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것 같이 우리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보좌의 기초는 의와 공의입니다. 우리가 의롭게 또 공의를 가지고 주님의 공로를 덧입어서 주님을 바라보고 살면 우리들의 인생이 아름다운 인생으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